오늘 먹을 음식은 트러블 메이커라는 와인이랑 버섯크림 파스타랑 스테이크랑 목살 스테이크랑 치즈 관자 그라탕인데, 여기다 저희가 새우랑 치즈를 더 추가했어요.
근데 좀
마켓컬리 제품인데 마켓컬리 제품이라고 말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상이 좀 너무 앞이.
찾아보니까 목살도 실제로 와인바에서 스테이크로 많이 팔더라고.
응, 응.
그래서 목살도 해봤어.
어라, 잘했다.
목살 그 스테이크 두 시간 정도 브리딩 했어요. 음! 부드럽고 달고 정말 무난한데 이거는?
달다. 응.
그게 막
미국 와인 싶다 이거. 맞지? 와, 이거 먹어보면 알아.
맞네.
응.
도수가 십사 점 오 도야 이거.
우리는 좀 센 것만 먹어. 고기랑 먹으니까 완전 맛이 다르다.
아 그래?
이런 목살보다 우리가 구워 먹는 목살이 맛있어. 음.
음.
음, 맛있어. 여보 한 것도 못 가.
네.
우와. 이 지표 마켓컬리 제품.
<laughs> 음.
음. 음.
새우에 근데 간이 안 돼 있을 텐데. 소스 듬뿍 해서 먹을 거야. 진짜?
음. 음.
나는 이 와인은 스테이크보다 이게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음, 너무 맛있어. 먹어봐요.
음. 아, 맛있어, 소스가.
뜨거워서 다 뺏어놓고 관자다. 음.
트러플 이거랑 찍어 먹으면 와인의 단맛이 엄청 진하게 올라와.
음.
어.
음.
저는 곱도리탕입니다. 아, 먹어보겠습니다. 아유, 아직 안, 안 불러가지고요.
아. 와.
Die Leute reden. Aber Schatz, du hast die Stimme eines Engels. Meine Stimme ist furchtbar. Also darüber können wir immer noch diskutieren. Raus.
음.
먹었다고.
이렇게 잡아야 돼?
편하게 잡아도 돼. 근데 여보가 위에서 몸에 힘 주면 안 돼. 힘 빼고 있어야 돼. 팔 펴, 팔 펴, 팔 펴, 팔 펴. 여보, 어, 이육. 여보.
제가 갈비만두 먹고 싶어서 갈비만두 시켰는데 이렇게 왔어요.
누가 이거 막 쑤셔 넣은 거야?
양을 넉넉하게 주지도 않으신 것 같은데.
응.
잘 먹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맛있다. 그때 해. 확정 지어줬어.
음.
우체국 직원이야?
저희는 영상은 매일 찍지 않지만 매일 이렇게 골프를 오고 있답니다.
개인정보를 핸드폰 번호를 입력하면은 거기서 안다 해가지고 제가 입력을 해놨는데.
골프 부채. 네. 오늘도 화이팅!
아, 그러면은 제가 입력.
지우가 시판 이유식을 먹으면 조금 역해하거나 변이 상태가 안 좋거나 그렇더라고요. 원래 여행 갈 때는 시판 이유식을 만들어서 사용을 했었는데 어, 좀 시판 이유식을 지우한테 맞는 거를 찾지 못해서 이번에 강릉으로 일박 이일로 여행을 가는데 만들어 가려고 합니다. 대신 토핑을 다 하나하나 냉동을 챙겨가지 못할 것 같아서 여행 갈 때는 이렇게 죽 형식으로 끓이려고 해요. 그래서 원래 밥 먹는 거 두 덩이, 그리고 야채들, 그리고 좀 여행 가서 잘 먹으라고 맛있게 만들어주려고 사과 퓨레들 하고 해가지고 만들어 보겠습니다. 닭고기도 넣어야 된다. 고기까지 다 섞으면 이렇게 죽이 됐습니다. 이렇게 죽이 됐습니다. 이렇게 두 번째 죽이 완성됐습니다.
이것도 두끼양이에요. 이렇게 이제 임산부가 타고 있어요가 아니라 아이가 타고 있어요가 됐습니다. 이제 애기 태우고 내일 첫 여행 갑니다. 이거는 아침 그리고 점심, 저녁입니다. 지호야 갑니다.
근데 확실히 더 넓지, 위에가.
음, 엄청 넓네 지호야. 새 차 타고 가자.
뒤에 캐리어 하나 더 넣을 수 있고 캐리어 두 대는 더 넣을 수
이렇게 짐이 실렸습니다.
있어. 대충 실었습니다.
지호 이불하고 이런 거 다 챙겼어요?
내 가방에 로 캐리어에 다 있어.
네, 가봅시다. 로아도 갑니다. 여기
음.
갑니다.
근데 시간이 많이.
지호도 잠들었고
다음 안내까지 직진입니다.
잠들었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지호 기저귀 갈고 맘마 먹이고 있습니다.
프로페셔널까지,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프로페셔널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제 차도 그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서 안전운행을 사용할 수 있는데 한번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안 자네요 오늘은. 오늘 차가 너무 막혀서 원래 도착해서 먹이려고 그랬는데 이제 서울을 벗어났거든요.
자, 이렇게 차가 막히 페달을
그래서 먹여야 됩니다.
구나 그래.
지호야 누구야?
아유, 우리가 아들들이 아주 얼마나 잘 사는지 내가 유튜브에 보고 있다.
<laughs> 에이, 할아버지들 아유 왔어요.
아유, 아유, 할머니 손이 이래서 뭐.
에이.
꺾고 강지우,
지호야 누구야?
탐색 중.
강지우, 지우야, 니
함지우
여기 한번 보고.
서울 사람이야?
할아버지다.
응?
증조 할아버지다.
이, 아이고 서울 사람이야.
증조 할아버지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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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이고, 저정이 아이고 복된 거라.
이제 반응을 좀 보인다.
어, 어, 조금 입이 조금.
자.
응.
<laughs> 자.
증조 할아버지다.
할아버지 좀 떠나 할머니 좀 봐. 울지 않을까? 아유 예뻐라, 아이고 예뻐라 세상에.
대단하대야 아가. 야, 아가, 야, 저 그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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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애가 가서도 이래, 이래더라.
지호야.
너희 집에 가서도 너희 집에 일로 바로 하나 긴다야.
아, 외가 아직 안 가봤어요. 할머니 집에 아직 안 가서. 예.
어머나 이거 봐라.
지호야, 여기 오세요.
<laughs>
어머니 저건 어머니 어머니 어휴.
일로 오세요. 원래 엄청 잘 기는데 지금 궁금해.
궁금한 게 너무 많아.
<laughs> 어디 왔자요? 에이? 어머머미 저봐 저거 어머머미 어머. <laughs>
<laughs> 이거 어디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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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가 지호를 보고 있어.
지금 밀당하네 너.
응.
<laughs>
지호야, 저 너네 증조 할아버지 또 우신다.
아이고 야, 아, 잘 키웠다.
이제 곧 우실 것 같다. 이제.
아주 내가 그래.
<laughs>
안 계시고 그래.
고마 없네.
응, 응, 응.
아유 뭐 저거.
어, 어,
음.
먹어봐.
간다.
자.
할아버지가 지금 저음으로 낸 거 아니야?
아, 맞아. 아.
황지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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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지호야.
다음 여행 때는 양가 집안에 스토킹 하나씩 장만해 놓는 걸로.
멋쟁이 토마.
나왔다. 지우가 새로운 걸 또 해요. 해봐, 지우야.
응?
어, 너무, 너무 빨리 일어났어.
아니, 일어, 일어나, 자꾸 먼저 일어나지 말고.
바로 일어나네.
응.
꾸라. 응?
예, 짚고 일어나는 거 해요, 이제.
자, 시작.
우와.
멀다, 멀다, 멀다.
다시. 우와.
아, 이제, 이제, 이제 겁난다.
옆으로 와봐, 이제.
이제 우리 집 저 다 잡고 일어났어. 이제 저렇게 넘어지니까 이제 머리에 헤드기어를 쓰는 거야.
<laughs> 헤드기어, 헤드기어. 이제 이게 짚고 옆으로 와야 되는데.
이제
올 거야.
이제 그 단계가 이제 그거 다음 단계가.
서서히 하지.
쟁반 짜장이랑 짬뽕이랑 비벼 먹으면 맛있다는 소문이 있대요. 그래서 한번 저희가 비벼 먹어보려고 합니다.
예.
근데 짬뽕은 아니고 저희는 쟁반 짬뽕으로 시켰어요. 국물을 달라고 했거든요. 한번 비벼 보시겠습니까?
그럼 부으면 됩니까?
네.
숑.
반반 해 먹자던데.
응?
반, 반은 그냥 먹자던데, 오빠가.
이건
잠깐만, 젓가락, 젓가락, 빨리 젓가락. 빨리 말을 해야지, 여보. 그 말 안 해줬잖아, 나한테.
<laughs> 아까 가. <laughs>
죄송합니다.
아니요, 어때?
아버지 허벅지에 괜찮으세요?
유미 지금 여기저기 다 튀었어. 우와.
와, 이거 비주얼 뭐 점점 짜장에 가까워진다.
응. 약간 사천 짜장 맛 날 것 같다. 오, 맛있겠다.
근데 이거 뭐 머슴들이 먹는 밥 같은.
<laughs> 아빠 자꾸 개밥 같다.
맛있지?
이 까만 게 짜장 쪽이나?
응.
네.
이게 무슨 맛이야?
맛있지?
나 같이 들어오는 맛이지.
짜장도 아니고 짬뽕도 아닌데 맛있네.
어.
음. 여기 볶음 짬뽕 좀 매운 편이다.
음. 음.
아, 이게 그냥 짬뽕 짜장도 맛있다.
음.
먹을만하대.
아우, 시원타.
에이.
아이스 버킷 있으니까 아이스 버킷에서 아이스
음.
맛이죠?
들어가 있나?
어?
가스불이 들어갔나? 아, 세탁기 들어가는 건가?
응.
이거 맛있네? 이게 누구 오면 추천해줄만 하겠다.
여기?
빨간 고추 먹어볼까?
이짜입니다. 얘는 명경막국수에 왔고요. 아, 근데 회비빔 예, 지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빠는 비빔, 저희는 물막국수예요.
메밀전병피 아니야 이거?
응.
음?
음, 청양고추 엄청 매력적이다. 음. 어때?
괜찮네.
응.
청양고추 괜찮네.
그지?
살짝 들어오는 게.
지우야, 바다다, 바다.
배다.
지우야, 저기 봐봐.
저 배다. 배.
우와. <laughs> 지우가 제일 높이 있어.
어, 여기서
지우 이유식 먹이러 왔어요. 짜잔. 짜잔.
여기 여기
미? 아, 맛있어. 음.
닦아가면서 먹이면 되겠다.
음. 안 보여줘도 돼. 그렇게 하면은 아빠 얘가 카메라 보느라고 밥을 안 먹어. 쭈? 음, 맛있어. <laughs>
어제 갔다 왔지 할머니 집.
아, 음, 맛있어.
어제 가서 밥 먹고 잠깐 있다 왔나? 와, 엄마 지금 정 아니 바다 물에 들어간 게 아니라 구경만 했지.
음, 맛있어.
드라이브하고 구경만 하고.
아, 음, 맛있어.
아, 맞다. 엄마도 바깥에 안 먹는 거구나.
음, 맛있어. 음, 맛있어. 음, 맛있어. 한 번만 입 닦고 가실게요. 아이고, 잘했어요. 음, 맛있어요. 까꿍. 지우랑 하비랑 아빠랑 로아랑 이지랑 <laughs> 까꿍.
요즘에 저러니까 손바닥이 나만 해나. 이거가 조금 먹어봐. 신지 안 신지, 단지 안 단지.
전에 이거 이거 먹기 하고 했었거든.
내기
지금 하려고요.
이, 이 이것도 하고
이거 손에 한 빨아봐봐. 어떤지. 레몬 첫.
체질이다.
왜 잘 먹어?
괜찮은 거 같은데?
<laughs> 아, 이거 체
맛있는 거 같은데? 입을 또 벌리잖아.
왜, 왜,
체질이다.
윤이 왜 잘 먹어? 아닌데 이걸 바란 게 아닌데 엄마 아빠가. <laughs>
부르르 떨어야 되는데?
엄마 아빠가 이걸 바란 게 아니야 지금. <laughs> 탄산수가 더 강력하다. 나중에 탄산수로 다시 하자. <laughs>
어, 엄마가 싫어. 재미없어요.
에이, 왜 잘 먹니 너?
이 안에 있나?
응.
그래.
하비한테 인사. 안녕히 계세요. 지우 이제 잘 놀고 출발합니다. 힘든 일박 이일, 재밌는 일박 이일이었습니다. 지우야, 그걸 그렇게 탈출한다고 엄마가 더 좀 해줘야겠다. 엄마도 고생했어.
조만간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
여보도 고생했어요.
네.
이게 현실입니다. 차는 엄청 막히고요. 얘는 똥을 쌌어요. 휴게소도 못 가요.
마지막 휴게소 지났어요.
<laughs> 마지막 휴게소 지났어요. 소감이 어떠십니까?
말한 대로 이루어졌습니다. 내가 그랬잖아요.
<laughs>
사고는 그거라고. 진짜로.
걱정 같던 사고가 나타났습니다. 지우야, 제발 어디로 가고 싶은 거야? 여행을 떠나요.
많이 샀어? 아니면 또
아, 조금 샀어.
잘했어, 지우.
또 씻기기도 좀 애매하네 또.
진짜 깔끔하게 썼다 그래도 지우.
좀 냄새 나는데. 안 씻겨도 되겠다, 그 정도면.
어, 안 씻겨도 될 것 같아. 너무 깔끔하게 썼어.
그럼, 그럼 잘 닦아.
묻어나는 것도 많이 없어. 그러려고. 음.
아, 냄새, 씨. 아, 진짜.
야, 그래도 똥 안, 똥 싼 거는 괜찮아. 토 안 한 게 어디야.
여보, 말하지 마.
왜요?
말한 대로 이루어지리라.
<laughs> 아, 맞아.
퇴퇴퇴.
다 됐어, 지우야. 아이고, 잘했어요. 만세다, 만세. 지우 박수다, 박수. 지우야. 지우가 변비기가 있거든?
응.
그래서 고마워. 한결 수월했어.
밥도 또, 밥도 조금 먹고 이렇게.
캐변. 지우 성공.
와.
다시 카시트로 들어갑시다, 지우 어린이. 으이씨야. 성공. 이제 치워야지. 성공. 지금은 열 시 이십 분입니다. 어찌어찌 먹는 술 한 잔입니다.
예.
안주는 감자탕인데 소짜리 양 무엇 안주로 먹으려고 그랬는데 잘 먹겠습니다. 이렇게 남편이 퍼줬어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고생했어. 우여곡절이 많았던 식사네요.
뭐 우여곡절 없었지. 우리는 생각했던 대로 됐지 뭐.
시간은 생각대로 됐는데.
응. 저 안에 이런 것들이 다 있는 거지. 식을 수도 있어. 고맙습니다.
고생했어.
국물 따뜻한가?
따뜻하겠지. 좀 더 끓일까?
이렇게 먹으면 맛이 없겠지?
끓여야지.
음, 이렇게 먹을 순 없잖아.
끓여올게요.
음. 아, 이 정도는 돼야지. 아, 이 정도는 돼야지, 맞지?
국물인데.
음. 야, 시도. 아유, 맛있다.
음.
아유, 맛있다. 아유, 맛있다. 맛있다.
짠! 고생했어.
뭐?
저희가 술을 늦게 끝내는 경우도 있어도 이렇게 늦게 시작하는 경우 진짜 드물거든요.
왜?
근데 오늘은
아쉬운 기라.
이것마저 없으면 안 돼. 아쉬운 게 아니라 불가능. 저는 속으로만 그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너무 늦게 도착할 것 같아서 그냥 남편이 운전을 다 했으니까 너무 피곤할까 봐.
아니야, 맛있어.
여보, 제발.
그래서 말을 안 하고 있었는데 남편도 술 한잔할 생각을 하고 있었다고 그러더라고요.
괜찮네.
입맛이 싹 도는데? 우리 감자탕은 처음 시켜 먹어봐, 집에서.
그래?
응. 우리가 한 잔 먹고 우리끼리 먹자.
네?
한 잔 먹고 저희끼리 오붓한 시간을 즐길게요. 감자는 맛보고 끝- 끝나야지. 야,
마치 찐 감자지.
고추장임.
<laughs> 저희 감자 한입 먹고 끝나고 하셨던 것 같은데.
아이, 그래도 이거 오, 맛있다.
맛있지?
응.
따로 삶은 느낌 나니다.
응.
푹 익은 감자를 안 하겠다, 자기들은.
한 번만 찍어 먹어봐.
나 그것도 있어.
감자, 아니, 그러니까 한 번만 고추장이 여기 있어서.
와, 자기 먹을 만큼 딱 좋은 거야?
응.
뭐야? 무슨 반응이야? 그럼 뭐야?
아, 뭐 고추장 안 찍어 먹잖아.
응, 안 찍어 먹지.
응. 어때?
감자찌개 같아요.
이제 저희끼리 맛있게 먹을게요.
음.
다음 주는 대구. 감자탕 그거 국물이랑 시래기 다 넣고 라면사리 넣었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국물 맛부터 달라. 짠. 근데 그거 아세요? 지우 방문 열려 있는데 이렇게 안 깨는 거. 와, 이 맛 진짜 오랜만이다.
아버지는 칼국수 드시는데요?
안 먹어요.